혹시 요즘 소변에 거품이 자주 생긴다거나 이유 없이 피부가 가렵고 몸이 자주 붓는 느낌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잠깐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 우리 몸의 정수기, 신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죠. 조용히 망가지다가 나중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는 무서운 장기, 바로 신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장이 보내는 대표적인 경고 신호 세 가지, 절대 피해야 할 음식과 꼭 챙겨야 할 음식, 그리고 평소에 실천하면 좋은 관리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내 몸을 지키는 작은 관심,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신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신장은 그냥 소변을 만드는 장기라고만 알고 계신데요. 그건 신장의 역할 중 아주 일부에 불과합니다. 신장은 그야말로 우리 몸속의 정수기이자 조율자 같은 존재예요. 첫 번째 역할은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약, 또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노폐물들이 혈액 속에 섞여 다니는데요. 신장은 이 혈액을 하루에 백팔십 리터 이상 걸러내면서 필요한 성분은 다시 몸으로 돌려보내고 필요 없는 노폐물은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이 덕분에 몸속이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우리 몸은 수분이 너무 많아도 문제고 부족해도 문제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수분 상태를 감지해서 소변 양을 조절하거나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의 농도를 조절하면서 항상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세 번째는 혈압 조절입니다. 신장은 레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혈압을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 이 호르몬 분비가 불균형해지면서 고혈압이 생기거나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반대로 고혈압이 오래되면 신장에 부담을 줘서 기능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과 혈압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는 적혈구 생성에 관여하는 역할입니다. 신장은 에리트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은 뼈에 신호를 보내서 적혈구를 만들게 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호르몬 분비도 줄어들게 되고 결국 빈혈이 생기기도 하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뼈 건강 유지입니다. 신장은 비타민 D의 활성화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활성화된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기능도 저하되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도 커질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신장은 단순히 소변을 만드는 장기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적인 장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장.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도 바로 반응을 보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신장은 상당히 조용한 장기라는 거예요. 증상이 꽤 심해질 때까지도 특별한 신호를 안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작은 신호도 살펴봐야 해요. 첫 번째 경고 신호는 소변 변화입니다. 소변은 신장 건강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창입니다. 소변색이 짙은 갈색이거나 거품이 심하게 나고 소변을 자주 보거나 너무 적게 보는 일이 반복된다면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특히 거품이 많은 소변은 단백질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 이건 신장이 손상됐다는 강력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붓기, 부종 증상입니다. 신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체내에 수분과 염분이 쌓이게 되거든요. 그 결과로 눈밑이 자주 붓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이나 발, 발목이 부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특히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오래 서 있었을 때 다리가 많이 붓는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신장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로감과 무기력함입니다. 신장이 적혈구 생성에 관여한다는 이야기 앞에서 들으셨죠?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적혈구가 줄어들어 산소 공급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만성 피로감이 생길 수 있어요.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다, 평소보다 유난히 기운이 없고 숨이 차다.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피로나 생활 습관 문제로 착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평소와 다른 느낌이 반복된다면 혹시 신장이 보내는 신호 아닐까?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몸에서 이렇게 중요한 신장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도 알아볼 차례인데요. 특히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평소 자주 먹는 음식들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가공식품, 특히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냉동식품 같은 음식들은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신장은 우리 몸속에 염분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부담이 커집니다. 결국 신장이 쉬지 못하고 계속 과로하게 되죠. 두 번째는 과도한 단백질 섭취입니다.
요즘 단백질 중요하다고 해서 고기, 단백질 쉐이크 많이들 챙기시는데요. 문제는 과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무리가 간다는 것이에요. 단백질을 분해하고 남은 노폐물을 처리하는 역할도 신장이 하다 보니 많이 먹으면 그만큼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특히 신장에 이미 약간의 문제가 있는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꼭 조절하셔야 해요. 세 번째는 탄산음료와 인공감미료가 들어간 음식들입니다. 콜라나 사이다 같은 음료엔 인산염이나 고가당 옥수수 시럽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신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자주 마시면 혈당과 혈압도 함께 올라가기 쉬운데 이 둘 모두 신장 건강엔 악영향을 미쳐요. 이 세 가지 생각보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것들이죠. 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신장 건강을 천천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줄여보는 게 중요해요. 앞서 신장에 해로운 음식들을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신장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음식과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먼저 음식부터 볼까요? 첫 번째는 붉은 파프리카입니다. 이 채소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신장의 해로운 활성산소를 억제해 신장 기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륨 함량이 낮아 신장 질환 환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식품이에요. 뿐만 아니라 붉은 파프리카는 눈 건강, 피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줘 노화 방지와 면역력 향상에 유익하죠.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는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신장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뇨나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도 유익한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콜리플라워입니다. 콜리플라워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장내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신장에 쌓이는 독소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씨와 케이도 들어있어 뼈 건강과 면역력 유지에도 기여하죠. 또한 항염 성분이 있어 전반적인 염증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신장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생활 습관도 살펴볼까요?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면 노폐물 배출이 활발해지고 신장 기능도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단, 이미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수분 섭취량을 의사와 상담해 조절해야 해요. 둘째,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 짜게 먹는 습관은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가능한 한 가공식품을 피하고 집에서 요리할 때는 저염 식단을 실천해 보세요. 이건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 신장 질환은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를 통해 미리미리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런 음식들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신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요. 신장은 우리가 특별히 아프다고 느끼기 전까지는 거의 신호를 보내지 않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그래서 한 번 이상이 생기면 되돌리기 어렵고 자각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죠. 오늘 말씀드린 경고 신호 세 가지, 그리고 나쁜 음식과 좋은 음식, 생활 습관들까지 기억하셔서 작은 실천이라도 꾸준히 해보시면 신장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몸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듯 회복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지금부터라도 신장을 위해 좋은 습관 함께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주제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